저희 이어서는 다섯 번째로 전력기기 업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인공지능 인프라 확장이 촉발한 전력 수요 폭증으로 국내 전력기기 삼 사가 사 분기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면서 비상하고 있습니다. 십팔 일 금융정보업체와 업계에 따르면 HD현대일렉트릭과 효성중공업은 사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각각 육십칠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LS일렉트릭 역시 일회성 비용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호실적의 근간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집어삼키는 막대한 전력량을 감당하기 위한 초고압 변압기와 배전 설비의 슈퍼사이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노후 전력망 교체 주기가 도래한 상황에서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까지 겹치며 현재 초고압 변압기는 돈을 더 주고도 구하기 힘든 공급자 우위 시장이 형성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초고압 변압기의 인도 기간이 삼 년에서 사 년까지 증가한 점을 지적하며 이들 기업의 수주 잔고가 이미 수년치를 확보한 상태여서 실적 가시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고 평가합니다. 향후 주가 추이를 살펴보면 HD현대일렉트릭은 업종 내 대장주로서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하며 이른바 황제주 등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북미와 유럽에서 초고압 변압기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가이던스를 상회하는 실적 성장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는 신고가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효성중공업 역시 미국 내 초고압 변압기 시장 점유율 일 위라는 독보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저평가 국면을 완전히 탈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공업 부문의 영업이익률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어서 주가는 전력기기 섹터 내에서 가장 탄력적인 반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LS일렉트릭은 사 분기 일회성 비용 반영으로 일시적인 숨고르기를 할 수도 있지만 수주 잔고가 오조 원을 돌파하며 올해 매출 육조 원 시대를 열 것으로 보여 주가의 하방 경직성이 매우 탄탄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LS일렉트릭은 배전 솔루션 또 에너지 저장 장치 분야의 강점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보조 전력원 시장까지 장악하며 장기적인 우상향 흐름을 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전력기기 삼 사는 단순 단기 사이클의 정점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가 요구하는 필수 인프라의 구조적 성장 국면에 진입했는데요.
공급 부족 현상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인 만큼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이들 기업의 주가는 한 단계 더 높은 레벨로 올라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오천 시대를 견인할 주도주로서 반도체와 함께 전력기기 섹터가 시장의 중심에 설 것으로 보이고요. 투자자들은 조정 시마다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전력기기 관련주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국내 전력기기 삼 사는 에이아이 데이터센터발 초고압 변압기 품귀 현상으로 역대급 실적 성장을 기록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구조적인 슈퍼사이클에 힘입어서 주가 신고가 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HD현대일렉트릭의 독주 속에 효성중공업과 LS일렉트릭 또한 수주잔고 폭증과 수익성 개선이 맞물리며 전력 인프라 대장주로서의 가치가 대폭 재평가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들 종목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